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대리입니다. 자, 오늘 흰색의 썬루프까지 있는 캡티바 차량을 410만원에 들고 왔습니다. 굉장히 싸죠? 이거는 진짜 놓치시면 요거랑 똑같은 차, 비슷한 차 찾아주세요 하시는 분들 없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이 차량 현재 시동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이거 배터리 지금 막 교환을 하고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어갖고 시동을 조금 걸어놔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동을 걸어놓고 촬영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쉐보레 캡티바 2.0 2륜의 LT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LS, LT, LT 프리미엄, LTZ, LTZ 프리미엄 있는데 그 중에 딱 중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안쪽에 열선 시트, 전자파킹에 추가 옵션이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2011년식에 주행거리 19만 킬로가량 주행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20만이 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성능 보증 보험 가입까지 완벽하게 가능한 이 차량, 트렁크 리드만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로 나와 있고요. 이 차량을 410만 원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앞쪽에 헤드램프 쪽 보시면요, 백화현상 없이 깨끗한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그냥 전반적인 이런 돌팀, 스톤 칩 현상들 이런 건 조금씩 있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거 외에는 상처, 큰 스크래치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앞 타이어 반 이상 남았습니다. 휠 쪽에 보시면 아쉽게도 주차 스크래치가 조금 존재하는 모습 볼 수가 있네요. 사이드 미러에 리피트 들어가 있고요. 요 리피트가 좀 깨졌어요. 요거는 참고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썬루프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고, 외판 상태, 외판 컨디션 흰 색상인데 비교적 깔끔하네요. 앞쪽에 이게 문콕인가? 잘 안 보이는데 영상에는 안 담길 것 같아요. 잘 안 보였고 문콕 흔적 한 군데는 있구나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뒤쪽은 교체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뒤쪽에 휠 마찬가지로 주차 스크래치 존재하구나. 휠은 좀 아쉬운 상태다. 휠 컨디션은 조금 아쉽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후면부에서 봤을 때도 뭐 크롬이나 뭐가 파손됐거나 그런 부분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는 제가 폴딩을 또 해놨어요. 자, 트렁크 폴딩한 상태. 지금 저 앞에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거의 완벽 폴딩 되죠. 왼쪽 같은 경우는 이게 6대4 폴딩인데 앞에 의자에 걸쳐져 있어갖고 헤드레스트가 그래갖고 다 안 내려간 건데 이 정도의 폴딩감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시트기 때문에 이렇게 뒷열에 벨트까지 자리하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치공구 수납함 추가적으로 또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진짜 캠핑 다니기, 차박하기, 낚시 다니기 굉장히 좋은 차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운전석 쪽 외판부 볼 건데 여기는 사이드 리피터 깨진 부분 없고요. 그냥 아쉬운 생활감 정도, 이 정도. 이 정도는 존재하는 차량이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차의 생명은 엔진 미션이기 때문에 이 차량 엔진 미션은 정말 좋은 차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 2열 시트 폴딩한 모습만 펴서 딱 보여드리자면, 자, 2열에도 시트 컨디션 반 직물 반 가죽이기 때문에 안쪽에 시트가 찢기거나 해진 부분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와 같이 이 차량 운전석 탑승해서 운전석의 컨디션, 이 차량의 엔진 미션 컨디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타보시죠. 자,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했고요. 일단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RPM 부조 떨림이 전혀 없이 19만을 안 탄 것 같아요. 안에 앉아있으면 디젤 소리가 많이 크게 들리는 것도 아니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19만 3,738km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스티어링은 가죽 스티어링 들어가 있는데 파워봉 잘 달아 놓으셨어요. 좌측으로는 이렇게 볼륨 컨트롤러 있고요. 우측으로는 이렇게 에어컨 컨트롤러 존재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와이퍼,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접이 미러도 이쪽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 참고로 이 차량은 스마트 키가 아닌 다이얼식 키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추가 옵션 썬루프 달아놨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썬루프 개방을 한번 해볼 건데, 소리 들리시나요? 레일 치는 소리 진짜 안 나는 거. 썬루프 작동 상태는 완벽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선글라스 수납함 자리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룸미러, 밑에 쪽으로 전후방 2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대시보드 쪽은 부착물의 흔적은 보여지지 않고 있는데 하이패스 단말기 하나 잘 부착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쪽에는 이렇게 트립 컨트롤러가 따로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숨겨진 수납함 한 번 더 있구나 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틀란 3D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져 있고요. 내비게이션 터치 패널 굉장히 빠릿빠릿하게 잘 먹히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밑에 쪽 보여주시면 비상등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아래쪽으로 라디오 컨트롤러 있고 라디오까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팀에서 좋아하는 팀도 있구나. 근데 그 팀이 또 태화만사성에 들어가진
라디오 사운드 빵빵했고요. 밑에 쪽에 이렇게 블루투스 연동된다고 또 적혀있죠. 아래쪽 보여주시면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는데 오토 버튼을 지금 눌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위쪽에 트립에서 연동이 잘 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쪽 보여주시면 시거잭 공간, 그리고 기어 콘솔 라인 뒤쪽으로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있습니다. 2구 컵홀더까지도 들어가 있는데 이 컵홀더를 뒤로 슉 밀면은 이 정도의 추가 수납함이 또 한번 들어가 있는데 뒤쪽으로 또 한번 수납함이, 참 수납함 여기저기 많이 잘 빼놓은 그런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후진기어 한번 넣었을 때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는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자, 이렇게 엔진룸 열어놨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아, 엔진 소리가 이게 정녕 19만 킬로를 달린 차가 맞는지 싶을 정도로 디젤 특유의 소리만 날 뿐 다른 거 치는 소리, 건드는 소리 없이 깔끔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실제로 옆에 이렇게 서 있으면서도 일반 디젤보다 조용함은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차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 캡티바 LT 프리미엄 등급의 19만 킬로 달린 차량입니다. 이 차량 외판부적에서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그 모든 아쉬운 부분을 금액 하나로 꽉 잡고 갈 수 있게 410만 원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고요. 트렁크만 교환 있고 무사고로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대리였습니다. 필승!